이번 도전자는요, 전국 노래자랑 엄마 대표로 출전합니다. 김현숙 그리고 공훈. 아, 천천히 오셔도 됩니다. 아, 어머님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노래자랑을 한 오십 회 정도 갔었고요.
예.
어, 네.
예.
어, 전국 노래자랑을 한 몇 번 또 갔었고, 또 유퀴즈에도 출연했었고요.
예. 어, 유퀴즈에 저 유재석 씨와 또 조세호 씨와 함께.
어, 유퀴즈 나갔을 때. 예.
틴탑하고 챌린지도 찍었고요.
이야.
근데 지금은 김경호 할머니로 더 유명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아유, 반갑습니다.
어, 노래 엄청 잘하시나 보다.
우리 김현숙 여사님.
와, 예. 조심스럽게 저 어머님 연세가 몇 학년 몇 반이신지.
칠 학년 일 반입니다.
우와, 너무 젊으시다.
젊으시다. 칠 학년 일 반.
어머, 너무 젊으시다. 그래서 오늘 선곡도 김경호 씨의 비정을 준비를 하셨는데, 야, 이게 사실 우리들도 부르기 힘든 노래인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.
야.
자, 그러면은 음악 주세요.
파이팅! 어우, 무대 봐. 불이 막 뿜어나고 있어. 와.
손가락 하나 내 뜻대로 움직이지도 못할 만큼 취해버린 채로 눈을 감을 때
포스가 장난 아니시네.
눈을 감는 그 순간에도 나를 스쳐 지나가는 것, 나의 안부를 물어오는 나를
나를 떠나버린 나였어, 나였어. 어떻게 살아가는지 왜 궁금해. 내가 무슨 말을 해주길 바래. 가끔씩 생각 없는 말처럼 내게 묻지 않았으면 해.
뭘 본 거야 지금?
장난 아니다. 와.
항상 넌 그냥이라고 하지. 언제나 같은 대답뿐인 걸 어떻게 내가 받아들여야만 해.
우리가 왜 이런 말을 해야 해.
어차피 지금 너의 맘속에
내가 남아있지 않다면
나를 위한 걱정 따윈 하지마. 다시 돌아올 수 없다면
내가 널 지워버릴 수 있게
나를 이대로 내버려둬. 어차피 나에게 올 수 없는 거라면.
와, 이거 뭐야 이거?
나 미쳤어.
우와, 아니 무슨 일이야 이게.
미쳤다.
역시 경력단에 이길 수가 없다.
다들 깜짝 놀라셨을 텐데 일단은 점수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어머나. 어머나. 예. 자, 놀란 마음을 부여잡고 점수를 누르셔야 됩니다.
야.
지금 굉장히 이 현장은요 충격의 도가니입니다.
야, 무슨 일이야 이게?
와.
아니 근데 이 정도 실력이셨으면은 좀 더 젊으셨을 때 좀 이렇게 가수로서의 뭐 생각을
예. 뭐 밴드라든지, 어,
아, 옛날에는 살림하고 자식들 뒷바라지 하느라고 저의, 저를 되돌아볼 겨를이 없었어요.
예.
어,
그래서 한 육십 대 초반, 오십 대 후반서부터 여유가 생겨가지고 그래서 노래 좋아하니까 그래서 가요제도 나가고 그랬어요.
예.
아니 근데 아무리 가족 때문에 바쁘다고 하더라도 이 끼를 어떻게 참고 사셨을까?
와, 그러니까요. 진짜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.
예. 어.
그 중간에 마이크 퍼포먼스 보셨어요?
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.
깜짝 놀랐어 진짜.
와, 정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런 무대였는데 과연 몇 점이 나왔을지 점수 공개해 주세요.
어. 공개해 주세요.
일 등, 일 등일 것 같아. 일 등, 일 등.
자, 불꽃 같은 무대였거든요.
아, 점수.
점수는
오! 자, 최고 점수 백 점, 최저 점수 팔십칠 점 해서 합산 점수 백팔십칠 점으로 이 위에 오릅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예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저 최저 점수 너무 궁금하다. 어느 분이셔?
아, 근데 지금은 이제 중간 순위이기 때문에 최종 점수 모릅니다.
예. 그렇죠, 그렇죠.
예.
예, 그렇죠, 그렇죠.
짱이신 것 같아요.
예.
와.